그런데 그렇게 심한 상태가 돼도 아, 이거는 뭐 견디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돈을 싸들고 와서 우리가 뭐가 잘못된 것 같으니 굿 좀 해주세요 하시는 분도 있고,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음.
근데 굿이라는 것이 했을 때 효과를 보느냐 안 보느냐 이 얘기를 한다 그러면 석삼년을 기다려야죠. 어떻게 한 달, 두 달, 이십 일, 한 달 이렇게 하면은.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굿을 했을 때 이게 어떤 이렇게 좀 재물운이 많이 상승을 할 수 있을까?
금전운이 없을 때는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감독님, 무당집에 갈라 그러면 떡살을 담궈 놓고 무당집에 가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네.
그만큼 무당집에 올 때는 뭡니까? 뭐 진짜 편안해서 옵니까? 아주 뭐 그냥 이, 일이 복잡하거나 뭔가 꼬이고 답답할 때 저희를 찾는 거지 편안한 사람은 안 와요.
음.
아, 아까 전화 오신 분도 이제 어느 회사에서 굉장히 잘 나갔어요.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 어, 씨이오였고 이제 사장은 회장님은 있고 자기가 사장까지 역임을 했거든요.
음.
갑자기, 어, 역적모의를 하다 보니까는 자기의 위세가 뭐냐면 좌천이 돼가지고 저기 이제 섬마을 같은 데로 자기가 거기에 팀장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근데 갈 때 뭐라 그러냐면 사장, 그 회장님이 어, 너는 가서 있으면은 내가 다시 좋은 자리로 너를 보내줄 테니까 걱정 마지 말고 나만 믿고 그냥 이 자리를 모면하는 것이 더 좋으니 가라.
음.
이렇게 해가지고 갔단 말이죠.
음.
일 년이 다 되도록 연락이 없어요, 사-, 회장님이. 그리고 여기가 진짜 자기가 원하던 파트도 아니었지만 내가 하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일이 설어요. 그러니까 맨날 구박을 받게 되고, 더군다나 이제 또 그렇게 답답하다 보니까 아버님 그 산소에 가서 이제 인사드리러 갔다가 오다가 차가 또 뒤에서 박아가지고 전복돼가지고 교통사고까지 났어요.
음.
또 교통사고 나서 이제 병원에 입원하는 동안에 또 아내가 또 배가 아파가지고 갔더니 복막염이 돼가지고 또 수술하고.
음.
그래서 집이 지금 그냥 뭐라고 할까, 일 년, 이 년 사이에 그냥, 그냥 뭐 폭풍우가 지나가는 것처럼 지나간다는 거죠.
다 그냥.
그런데 그렇게 심한 상태가 돼도 아, 이거는 뭐 견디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돈을 싸들고 와서 우리가 뭐가 잘못된 것 같으니 굿 좀 해주세요 하시는 분도 있고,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음.
근데 굿이라는 것이 했을 때 효과를 보느냐 안 보느냐 이 얘기를 한다 그러면 석삼년을 기다려야죠. 어떻게 한 달, 두 달, 이십 일, 한 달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때에 따라서는 뭐냐면 우리가 한약을 먹으면은 지금 당장 뭐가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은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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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한테 어떤 기운을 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굿이라는 것 자체는 양약이냐 한약이냐 따졌을 때는 저는 한약이라고 생각하고 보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약을 한 재 먹어서 이런 거 있어요.
맞죠. 음.
어떤 사람은 반응이 삼, 사일만 돼도 나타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열흘이 지나도 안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체질도 틀리고 특성도 틀리고 병의 냉명도 틀리고 다 틀린데 어떻게 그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어, 무당 선생님이나 이런 종교계통에다 무엇을 했노라 했을 때 좀 기다리시라는 거예요.
맞아요.
기다리시면은 그게 방법이 또 생겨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것도 있죠. 어, 신내림을 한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해서 자기가 원하는 답을 못 들었다고 또 저희한테 오시는 분도 좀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굿을 하면은 반드시 효과는 있지만 그거를 기다려주는 것도 여러분의 몫이고, 또 제자는 또 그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사후 관리하는 게 우리의 몫이고, 이거 사남 이제 신은 또 그들을 도와야 되고 조상도 그들을 도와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구색이 따닥따닥 맞춰진다 그러면은 아마 시너지 효과가 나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음. 맞아요.
또 가장 열악할 때 한다 그러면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잖아요. <laughs> 어, 굿이라는 것을 했을 때 효과라는 것은 그러저러한 일들을 조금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석삼년은 조금 기다려보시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음.
예, 그래서 굿은 반드시 효과가 있습니다.